자, 마음AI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점 일육 퍼센트 비록 이 장중에 갭상승을 하고 그 뒤에 실현이 나오는 그런 하락 흐름이긴 했지만 그래도 워낙에 갭상승 폭이 컸던 탓인지 일 점 일육 퍼센트로 마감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시장에 가장 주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추격 매수죠. 이런 부분만 주의해 주신다라고 하고, 눌리는 구간에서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들어가 준다라고 하면은 이득을 보기 상당히 괜-, 그런 시장이 돼. 이런 식으로 어, 과하게 차익 실현이 나온다 싶으니까 또다시 이런 식으로 삼만 원대 그리고 삼만 이백오십 원 부근 지지 라인에서 이렇게 반발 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세요. 어쨌거나 요즘 이 에이아이 쪽이 정말 핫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엠에스 그리고 오픈에이아이 이쪽이 아주 뜨거운 감자죠. 오픈에이아이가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유료 버전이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용자 폭주로 인해 가지고 그 잠깐 이용자 가입을 막을 정도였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 뭐 이래가지고 다음에 또 내놓는 후속작인 챗 터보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올라갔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주들 위주로 강한 힘이 들어올 거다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오픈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라는 기업은 비영리 기업에 가깝. 그래가지고 이 씨이오와 이 이사진들의 그런 생각이 대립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 씨이오가 축출이, 축출을 당했어요. 근데 축출을 당한 거를 엠에스에서 기가 막히게 그냥 영입을 해버립니다. 근데 엠에스는 요즘, 마이크로소프트는 요즘 어땠어요? 자체 에이아이 칩을 개발을 했고, 그리고 연일 신고가를 뚫어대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제 주가에 또 추가적인 상승 압력으로 가해지게 돼서 오히려 지금 뭐 거의 뭐 시장의 포모를 만들어내고 있는 종목이죠. 거의 메인 종목인데, 그래서 지금 국내 증시에서의 에이아이 종목들도 이런 식으로 초반에 강하게 갭상승을 한 모습을, 물론 대부분 이런 형태로 흘러갔어요. 전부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근데 이제 마음에이아이의 경우에는 장 막판 때쯤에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이 기준선이 이 삼만 칠백오십 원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전부터 상승 추세가 상당히 견고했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모습을 어, 보여줬다 분석을 할 수도. 그리고 이 마음에이아이 같은 친구는 삼성향 에이아이 관련주로 이제 유명하죠. 근데 지금 삼성 자체도 에이아이 칩에다가 어, 돈을 이렇게 투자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상승 압력으로 이 추세를 좀 더 튼튼하게 만드는 역할을 만들 수 있고요. 일단 뭐 연내 에이아이 관련 일정들 어, 오픈에이아이 매각이랑요, 터보, 씨이에스 이공이사 이런 부분이 나올 때마다 강하게 힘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차트상으로 이렇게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사실 이렇게 많이 눌린 구간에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저가에 매집하는 걸 권해드리고, 정말 이제 자체적인 모멘텀이 좀 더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은 음, 여기서 이 삼만 이천오백 원 부근이 어떻게 보면은 저항이 상당히 강하게 적용되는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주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신고가 부근까지 무리 없이 올라가 줄 걸로 보이. 그리고 에이아이 쪽이 워낙에 지금 테마 전반적인 힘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끌어주는 주체가 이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엔비디아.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것도 지금 기대 심리가 더 커요. 우려보다는. 이제 완전히 상승장으로 돌아섰다라고 봐도 돼요. 상승장이란 말은 정정하겠습니다. 공포 장세에서 포모로 돌아섰다라고 보시면, fear of missing, 아, 내가 왜, 왜 안 따라가면은 저 멀리 날아가 버릴 것 같은 그런 심리를 나타내는 말이죠. 그런 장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가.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종목이고요. 제가 아침에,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는 그런 종목이에요. 혹시 그 못 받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저, 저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뭐 이 신청하는 방법이 이건데 유료 절대 아니고요. 완전 무료이니까 편하게 신청하셔가지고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종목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증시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어저께 미국 증시는 삼 주째 아주 굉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뭐 단기 과열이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도 있기는 한데, 사실 이제는 공포장세에서 포모로 돌아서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단기 과열이 벌써 나타나는 거라고는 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우선 상승세를 이렇게 견인되게 된 이유는 저번 주에 이런 이제 실물 경기 지표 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 같은 그런 소비 지표들, 그리고 고용 같은 것들이 둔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올해 십이월 그리고 일월 금리 인상률 확률, 확률이라는 게 빵 퍼센트가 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릴 일밖에는 남지 않았다. 이런 게 증시를 어, 들끓게 만드는 요인으로 보고 반발 매수세가 더 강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실물 지표가 둔화가 됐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제가 투자 심리 지표를 이제 따져본다라고 하면은 아직은 이런 거를 언급하기에는 상당히 때가 이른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 또한 이렇게 공매도 금지로 인한 하락분을 완전히 회복하면서 밀어 올렸죠. 주간 등락률로 따져보면은 이 코스피 자체도 한 사 주 연속 어, 랠리를 보이고 있고 나스닥은 삼 주 연속이에요. 상황이 진짜 빠르게 호전이 됐어요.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르죠. 앞에 산타랠리가 보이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네, 현재 변수라고 할 만한 거는 이제 엔비디아 이 친구의 실적인데요. 아마도 이마저도 우려보다는 기대 심리로 보고 있는 상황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워낙에 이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를 영입을 해가지고 미쳐 날뛰고, 그리고 또 이 자체적인 에이아이 개발 이슈도 있고요. 이 연일 신고가를 갱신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에 딸려 끌려 올라오던 그런 에이아이나 반도체 종목들을 이 엠에스가 지지를 해주지 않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아마도 낙폭 시작 지점에 했던 이 이천육백, 육백 피결 라인을 뚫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하락장 동안 현금화되어서 날아갔었던 그런 위험자산 시장에서 빠져나갔었던 그런 돈, 자금, 특히 채권 시장에 많이 박혀 있겠죠. 아무래도 그게 안전자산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렇게 돌아오게 될 거예요. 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포모 장세. 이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아, 이거 내가 이, 지금이 마지막 기회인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데 달려드는 거, 추격 매수의 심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부분 때문에 채권 시장에 묶여있는 상당히 큰 자금이 아니면은 뭐 미국 시장, 글로벌 시장 전체, 위험자산 시장 전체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지라인만 뚫리게 된다라고 하면 진짜 산타랠리를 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은 어, 종목에 힘이 들어오는 상황이고 재료가 먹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잘 나가는 게 정태주, 정태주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잖아요. 이 친구는 과열이 좀 심하게 되기는 했어요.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정치 테마주는 힘이 강한 만큼 이슈아웃이, 이슈아웃이 정말 무섭고 이 이슈아웃의 타이밍을 좀 잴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가 정태주를 진짜 한 몇십 년 전부터 해온 사람이라서 감이 기가 막힌 라고 하시는 분들만 하는 게 좋아. 그게 아니라면은 너무나도 위험 부담이 큰 정태주 같은 거에 지금은 추격 매수는 삼가시고, 사실 지금은 이제 시장이 반전이 들어오고 산타랠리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요, 요런 하락 구간 동안에 모멘텀은 있는데 눌려있는 종목, 눌렸는데 그리고 눌린 이유가 대외적인 이유, 그냥 시장 뭐 금리 인상, 전쟁, 미국채 금리 폭등 이런 것 때문에 그냥 공포 심리로 인해서 눌린 그런 종목들 위주로 담아주시면, 그런 종목들 제가 다, 따로 다 준비해 놨어요. 혹시나 나는 뭐 혼자 찾는데 좀 무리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뭐 금전 요구 같은 거니까요. 이거 숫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려놓은 종목들 받아보실 수 최대한 수익 내보시길 바랄게요.